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귀한 분들 모셨는데 뭐 소개를 한번 해주실 수 있어요?
저는 딥툰 만들고 있는 드리머스 오상준 대표라고 합니다.
네, 저는 같이 딥툰을 만들고 있는 조지훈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웹 서비스로 AI로 웹툰을 만드는 프로덕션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시나리오를 넣어서 그걸 가지고 콘티를 넣고 진짜 웹툰을 뽑는. 예.
그냥 글 써요, 여러분들. 넣으면 웹툰이 만들어진대요.
저희가 일단 이 영상에서 저희 서비스를 가지고 튜토리얼처럼 샘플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예제 시나리오를 집어넣고요.
제가 이걸
시나리오를 AI가 직접 분석을 해서 파싱을 하면 왼쪽에는 액션 라인, 오른쪽엔 dialogue 이렇게 데이터를 분리한 상태에서 왼쪽에 각각의 커트를 description 하는 게 뜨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프롬프트를 직접 입력하지 않아도 쫙 만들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다른 메뉴로 넘어가서 생성을 할 건데요. 이렇게 샘플 버튼을 이제 누르시면 조금 아까 만들어 놓은 그 프롬프트에다가 이미지라든지 그 다음에 캐릭터의 이제 얼굴 생김새라든지 그 다음에 캐릭터의 몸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집어넣고 이 설정으로 앞으로 프로젝트를 만들 거라고 이제 해주는 거죠.
그럼
네, 그래서 이제 그 이미지를 생성하는 곳에다가 조금 아까 만들어진 프롬프트를 이제 로드를 시키면 저렇게 미리 만들어드린 워크플로우를 선택해서 쉽게 샘플을 딱 누르시면 그 콘티들이 쫙 여러 가지 종류가 들어가요.
이거 사진은 뭐예요?
구도를 쌤?
이건 어떤 거냐면 콘티가 여러 가지 패턴이 가능한 거예요. 사람이 그리는 거, 3D로 만드는 거 또는 이미지로 그 사진을 몽타주한 거 등등이 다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이제 콘티를 이렇게 좀 다양하게
그렇죠, 그렇죠.
이게 지금 자세별로?
만든 거고요. 저희가 지금 드린 프로젝트를 이런 콘티로 그려줘라고 할 때 이제 들어간 콘티입니다.
이게 제가 뭐 쫄라맨으로 그렸다거나 아니면은 자세 이런 거를 그냥 아이폰으로 그냥 찍었어요.
네네네.
그거 넣어도
됩니다. 이 콘티의 타입 같은 걸 선택할 때 네 가지를 저희가 드리는데요. 골격으로 분석하는 오픈 포즈, 그 다음에 이제 외곽선을 이쁘게 잘 그리실 수 있는 분들은 Canny라는 걸 선택하시면
와.
케니.
되고요. 그 다음에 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졸라맨을 그리거나 조금 윤곽을 좀 이상하게 이렇게 그릴 수 있다, 이 정도는 그런 분들이 scribble이라는 기능을 쓰시면 되고요.
네. 네.
또는 사진을 아주 정교하게 찍은 걸 가져다가 그 사진에 이제 흑백 사진처럼 볼륨감이 있잖아요.
네네.
예, depth라고 보통 이제 CG 할 때는 얘기하는 그 depth를 가져다가 넣어도 그걸 해석해서 아주 굉장히 잘 만들어줘요. 네.
아하.
우와.
그래서 지금 이제 영상에 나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선택을 한 다음에 딱 생성 버튼을 누르시면 저렇게 웹툰이 이제 세로 컷으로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와. 그렇죠. 네.
그거랑 똑같은 방식으로 이미지를 생성해서 아, 잘 됐는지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저렇게 샘플을 뽑으실 때 워크플로우 4번, 5번, 6번이라고 이제 나중에 저희가 직접 만든 개발한 프로젝트 워크플로우로 뽑으시면 만화니까 배경하고 캐릭터를 따로 분리하면 좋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저렇게 아예 분리하거나 합본까지 다 만들어서 드려요.
음.
배경은 여기 뭐냐 기본으로 있는 거예요? 아니면 원하는 걸 또?
생성한 거야.
아까 셋업 하실 때
아,
생성한 거.
이제 캐릭터하고
그 글씨, 그
어.
배경을
소설, 아, 시나리오에서.
생성.
글로도 좀 써놓으시고요.
어.
아,
프롬프트니까 글로도 좀 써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미지로도 좀 넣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미지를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걔를 AI를 학습시켜 모델로 만들 수도 있어요.
아하.
LoRA라고 해서 그렇게 세 가지 단위로 만들어서 본인이 하실 수 있는 만큼 또는 더 잘하시려면 조금 더 해서 이제 넣을 수가 있게 됩니다.
네, 채팅에 리터칭 조금만 하면 끝나겠는데?
오호. 어.
하고.
그렇죠. 그러려고 만들어 드린 거죠.
예.
<laughs> 이 상태에서 저희 에디터라는 메뉴에 가시면 이렇게 조금 아까 만들어 놓으신 이미지를 불러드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불러드리면 아까 처음에 시나리오를 파싱할 때 오른쪽으로 발라놨던 대사를 말풍선으로 자동으로 컷마다 다 넣어드립니다.
음, 음,
자동으로. 그 다음에 효과음도 저렇게 다 폰트로 만들어서 효과음으로 다 만들어 드리고요.
음, 음,
저 효과음은 임의로 좀 자기가 디자인 커스터마이징도 되나요?
음,
네,
네, 그럼요. 저희가 먼저 한 컷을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음,
골라서 이제 그 왼쪽에 있는 썸네일 이미지를 고르시면 가운데 있는 이제 에디터로 저렇게 들어가고, 그걸 에디터 편집기니까, 웹툰의 편집기니까 뭐 이미지 사이즈를 줄인다거나 뭐 로테이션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바로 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려요.
음, 음, 음,
와.
굉장히 빨리 그 시나리오를 이 프로세스를 통해서 만들 수가 있고요.
음,
시나리오에서 나와 있는 그 지문을, 감정을 가져다가 바로 생성하기 때문에 저런 화난 표정, 뭐 벌린 입 이런 것들을 그냥 그대로 다 가져와서 만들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만드실 수 있죠.
음, 음, 음. 실제 해보니까 재밌더라고요. 만드는 재미가 있어.
<laughs> 지금 이제 그리고 요 영상들은 저희 딥툰 사이트에도 올라가 있고 딥툰 TV라는 저희 유튜브 채널에도 다 올려놨으니까 나중에 가서 보시면 좋겠네요.
음.
영상 더보기에도 일단 링크 넣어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침착맨님 같은 좀 특수한 캐릭터들도 가능한 건가요?
네, 그런
사실은 가능하죠. 네. 왜냐하면 이제 AI이기 때문에 AI가 <laughs> 그림을 학습하는 능력은 사실 사람에 준한다고 볼 수 있어요.
오. 예. 침착맨님.
이말년
침착맨 보고 계신가요?
<laughs> 네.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시면 어떨지.
이번에 이제 사실 이 CG맨 라이브 하면서 원래 오픈 베타는 월요일 날 끝났는데 저희가 서비스를 올려놨고요.
예, 예, 예. 네네. 네네네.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냥 무료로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하시고 무료 회원 누르셔서 하시면 7일 그 다음에 9,900포인트 드려가지고 여기 지금 오신 분들은 다 한 번씩 더 해보실 수 있게 저희가 그렇게 만들어놨습니다.
어. 아. 네네네.
사이트 한번 좀 한번
네, 보시죠. 지금 그냥 다 만들어가지고 다 올렸고요.
사용 방법 다 써 있습니다.
예, 예.
요거를 꼭 보셔야 돼요.
사이트 들어가셔서 이제 보실 때도 그냥 튜토리얼만 키고 이제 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이제 프로듀서라는 메뉴에 들어가시면 여기는 이제 그 프로젝트를 만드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그 튜토리얼을 한번 눌러보시면 이렇게 포커스가 돼서 여기를 하라고 이제 나와요. 저거 순서대로만 따라 하시면 돼요.
와.
그래서 아까 지금 만드신 요게 이렇게 그대로 나오죠.
아, 아, 아. 어.
그러니까 바로 그냥 퍼블리싱 다 해버릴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와.
아하.
좀 자세한 것들은 저희 딥툰 영상 다 만들어놨으니까 올라와서 보시고 매뉴얼도 받아보시고 그다음에 들어가셔서 저 help 도움말이랑 튜토리얼 체크하시고
네.
이거 누르면 되나요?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요거는 판타지 작품 AI로 이제 만드는 걸 진행하고 있는데 요거 이제 작가분이 그린
음.
실제 작가님.
캐릭터 시트, 예, 요렇게 딱 5개 그린 거예요. 그걸 이제 AI로 다 일단 집어넣어서 이제 아웃풋을 뽑고요.
네.
이 상태에서도 이제 이걸 다양하게 베리에이션해서 학습 모델을 시켜서 조금 아까 그 LoRA 모델 만든 걸 제가 했어요.
퀄리티가 또 다른 스타일로.
여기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남자 캐릭터까지 학습을 시키고 그 학습된 모델로 직접 뽑은 샷들이에요.
어, 어,
그러니까 굉장히 퀄리티도 좋고 이제 빨리빨리 많이 뽑을 수 있죠. 이 상태에서 이제 작가분이 그리신 이제 이런 러프한 <laughs> 거를 스켈레톤으로 이제 파악해서, 그리고 요건 이 스켈레톤만 수정을 할 수도 있어요. 예.
아하,
이게 이제 예를 들면 이게 좀 디테일하지 않으면 약간씩 오류가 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은 요걸 마킹해서 바꿔서 할 수도 있어요.
응, 응. 아, 오, 뭐야.
이제 그 상태로 입력을 하면 이렇게 그냥 한 방에 나와버립니다.
너무 퀄리티가 확 올라가는데?
이 동작일지도 몰랐어요. <laughs> 이거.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저걸 AI로 인해서 시나리오를 빨리 시각화하고 연출을 막 자유롭게 하고 그로 인해서 글로벌로 빨리 봐서 광고 플랫폼으로 해서 작가분들하고 나누는 방식으로 그렇게 이제 한국에 있는 원 시나리오를 개발하시는 분들한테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걸 좀 제공하려고 하고 있고요.
음, 음, 나하, 음, 음, 음,
아직 이게 이제 완성본이 아니고 이제 처음 나온 거잖아요.
음, 그쵸, 그쵸.
올해 연말이나 내년 초에 이제 버전 2 같은 것들을 만들 때 진짜 저희가 여기서 또 요번에 클리어를 못한 것들을 해서 시나리오 앞부분도 좀 해결해주고 그다음에 콘티도 좀 넣으면 자동으로 해결해주고 그런 걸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어, 어. 네, 맞아요. 어.
그다음에 샷도 직접 분석해서 저런 워크플로우를 아 저게 뭔지 모르는 분들 계실 수 있잖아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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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런 분들도 그냥 넣으면 샷 분석을 해서 적당한 그 워크플로우로 작업을 다 해드리는 방식으로 뭐 smart cut analyzer나 이런 방식으로 저희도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우린 여기서 그냥 클릭 클릭으로 쉽게 봤지만 긴 시간 동안 복잡한 구조를 되게 많이 연구하고 디벨롭해서 이렇게 좀 이 경지에 오른 게 아닌가, 이렇게 딱 세상에 내보낸 거 아닌가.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럼 여기서 그려서 저걸로 그렸는데 저작권 어떻게 되냐?
음,
일단 자기가 시나리오를 썼기 때문에 그분이 이제 저작권자기도 하고, 미국에서의 판례는 지금 이제 AI가 그린 거를 AI한테 저작권을 줄 수는 없으니까 그걸 사람한테 줄 수도 없다.
음, 음, 음,
이렇게 이제 판결은 나왔는데 1심에서는 그렇게 나왔는데 2심 항소를 하셨어요.
음, 어,
그래서 사람이 굉장히 많은 걸 해야 한다는 거죠. 저걸 뽑기 위해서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 인접한 그 노력들을 다 인정해 주기로 했어요.
아,
그 부분에 관련해서는 저작권을 인정해 주자라고 이제 지금 나온 상태예요.
아,
저희는 이걸로 만들어지는 그 웹툰이 저작권을 저희 딥툰이 건드릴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그 저작권을 다 가지시면서 온전히 플레이도 하시고 그거에 도움을 드리려고 저희가 직접 이제 직접 게재해서 웹 서비스를 글로벌로 하는 부분도 있고요.
오,
물론 이제 그건 당연히 거기서 올라오면 판권이니까 나누거나 할 텐데, 그렇게 해서 저작권을 저작권자가 확보하고 가지면서 플레이할 수 있는 플랫폼이 되고자 해요.
와, 네네네.
와.
예, 그게 제가 딥툰을 좀 해보려고 하는 이유고요.
좋습니다.
그래도 좀 잘 돼서 그래도 좀 드리머스는 좀 기억해줘.
네.
그 정도는
<laughs> 네, 그럼요.
그쵸.
예.
좋겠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더보기란에 사이트랑 또 설명서, 매뉴얼, 유튜브도 있으니까요.
네.
한번 가서 보시고 7일 동안 무료?
무료.
무료로.
네, 처음에 들어오시면 900포인트 드리시고 그 다음에 빨리 그냥 아무거나 뽑으셔갖고 갤러리에 올리기만 하시면 저희가 99,000포인트 1년에 쓰실 수
네, 전환을 밑에 거.
와, 대박.
있는 예, 포인트 드릴 테니까 예, 오셔서 본인 시나리오 저 포인트로 올리셔가지고 예, 직접 또 해보시고.
기회입니다, 여러분.
한번 이렇게 경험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향후 목표점이랑 소감이랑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소감 한마디.
이게 불러주셔서 너무 좋고요. 저희는 딥툰으로 웹툰 만들고 영상 만들고 나중에 게임까지 만들 수 있는 플랫폼으로 성장해서 IP를 super IP를 transmedia하는 그런 미디어 그룹으로 성장을 하려고 합니다.
또 지회사님도 한마디. 네.
아, 네. 저야 뭐 대표님이 워낙 잘하시니까 저는 이렇게 열심히 하라는 거 하면 되는데, 요새 그 웹툰 시장이 굉장히 커졌는데도 불구하고 웹툰 작가들은 여전히 힘들다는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사실 저는 다른 건 모르겠고 조금 더 작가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환경이 되면 좋겠다, 그런 생각으로 계속 하고 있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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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